얄로 여러분 안녕하세요, 쵸쵸우입니다. 오늘은 엄마의 삶 시뮬레이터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초 안에 광고가 시작된대. 빨리 시작하도록 할게요. 뭐야? 저기 아기야? <laughs>
What's that horrible smell?
아, 도대체 이 끔찍한 냄새는 뭐야?
Oh no, he's pooped in his diaper again.
아, 우리 아기가 아마도 끙아를 싼 것 같아요 하면서 아빠는 도망가 버렸죠.
I'm busy, can you change it?
<laughs> 갑자기 막 일하는 척을 하고 있어요, 아빠가. 아, 나 이거 어쩔 수 없지. 자, 이번에도 선택지가 나왔는데요. 기저귀 채워주기, 그 다음에 풍선? <laughs> 도대체 풍선은 뭘까? 그리고 자켓이 있는데 자켓은 아마 절대 안 될 것 같고, 근데 풍선은 하트가 있어야 돼. 근데 이게 제가 딱 1하트가 <laughs> 남아있기 때문에 풍선 한번 해볼까요? 이거 도대체 뭔지 너무 궁금하지 않아? 자, 풍선 사용했어. 아기를? 아기야, 엄마가 금방 기저귀 갈아줄게 하면서 이렇게 청소를 하다가 뭐야? 아기를 풍선에 매달아서 뭐야, 어디로 가는 거야? 뭐야? 어깨 으쓱? 아, 난 모르겠다. 아, 사진이나 찍어야겠다. <laughs> 이거 뭐야? 아니, 이게 무슨 전개인데! <laughs> 저기요! <laughs> 아니, 나 이거 이해를 못하겠는데? 와, 이거 정말 엄마가 굉장히 뭐라고 해야 되지? 광기에 가득 차있죠. 자, 그리고 능력치가 업그레이드 된 거는 5% 아기의 유머 감각이 늘었다라고 하네요. 아, 유머 감각도 중요하긴 하지. 자, 돈도 또 이렇게 알뜰살뜰 벌어줬고요. 자, 아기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자.
Our family has studied at Harvard University for 8 generations.
우리 엄마다. 아, 우리 가족은 대대로 하버드에 입학했단다.
Make sure that he grows up to be there as well.
그러니까 불닭이도 그렇게 하버드에 갈 수 있도록 너가 잘 키워야 된단다. 아, 이거 내가 보니까 우리 엄마가 아니고 시어머니였네, 시어머니. 저희 아이의 교육은 어떻게 할지 여기 밑에서 선택을 할 수가 있거든요. 최선을 다할게요 이렇게 하는 게 있고, 하, 그거는 제가 이렇게 저렇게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하는 게 있거든요. 아, 이거 뭘 선택해야 되지? 이거 처음부터 너무 뭐라고 하는 건 좀 그런가? 아, 우선 노력은 해볼게요. 이렇게 대답을 해볼게요.
I will try my best.
노력해볼게요.
It's about the family's honor. Make sure that he gets in.
이건 우리 가족의 명예에 대한 거야.
We need to stay strong and do this together.
아니 뭐야, 갑자기 시어머니가 나한테 막 소리 지르는데? 아, 나 진짜 어이없어. 아니 근데 이게 뭔 내용인지 보니까 이 우리 남편의 가족이 대대로 하버드에 들어갔다. 그러니까 우리 불닭이도 꼭 하버드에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떼를 쓰고 있는 거야. 아기가 아직 걷지도 못하는데. 아, 나 이거 완전 진상 시어머니구만, 진상 시어머니. <laughs> 참나 어이가 없지만 우선 아기의 능력치, 이거 뭐지? 아, 당신은 당신의 아기를 안심시켰대. 안심이 되면 아기는 훨씬 더 편안함을 느끼게 되고 이는 정신력의 향상으로 이어지게 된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기의 정신력이 5% 늘은 거구나. <laughs> 그치, 그치, 그치. 이제 아기랑 나랑 둘이서 저 이상한 시어머니를 잘 이겨내야 돼.
뭐야. 아, 나 시어머니 또 온다. 근데 이번에도 시어머니한테 장난을 칠 수가 있어요. 아, 우리 시어머니한테 무슨 장난치지? 어디 보자. 프랭크 레벨, 케이크, 파이 둘 중에 하나를 고를 수 있는데 이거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케이크는 되게 말랑말랑하잖아요? 근데 파이는 조금 딱딱하거든요? 그러니까 맞았을 때 파이가 더 아프지 않을까? <laughs> 더 아픈 걸로 파이! 파이 이렇게 넣고 시어머니한테 던져버리기! 아, 많이 화가 나셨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저기에 있는 뭐지? 수건을 바꿀 수가 있는데 풀칠하기, 그 다음에 sticky pad. 요거는 아마 메모지인 것 같은데 메모지보다 풀칠이 맞지 않을까? 자, 풀칠을 이렇게 짝짝짝짝짝짝짝짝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이거 파이 다 묻었어 하면서 이거를 닦으려고 했지만 풀 때문에 떼어지지가 않죠? 그리고 여기 넘어지려고 할 때 여기 궁뎅이 밑에 뭘 깔을지 또 선택을 할 수가 있어. 장난감 자동차, 바나나가 있는데, 아, 나 저희가 또 이 시어머니랑 추억이 있잖아요. 바나나에 대한 추억이? 바나나 놔두면은 뭐야? 밟고 미끄덩! <laughs> 아니 그러게 왜 자꾸 저를 괴롭히세요? 제 아이의 육아는 제가 알아서 하겠다고요. 자, 이제 엄마가 28살이 됐어요. 보이시나요? 아, 나 이렇게 엄마도 나이를 먹는다니. 우리 아기는 근데 도대체 몇 살이지? 잠깐만. 아, 우리 아기는 지금 여기 밑에서 능력치 같은 거를 확인할 수가 있긴 하거든요. 어디 보자. 능력치가 나쁘지 않은데? 분노 레벨 10%. 이거는 높아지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안 좋은 것들은 다 낮고 좋은 것들은 되게 높아요. 한 50% 정도 되네. 그리고 여기 위쪽에 보면은 하버드에 들어갈 수 있는 기회 30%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완전하게 하버드에 들어갈 수 있을 만큼 아기가 똑똑하진 않아. 그래도 괜찮아. 엄마가 이번에는 진짜 너를 잘 키워줄게. 자, 뭐야? 우리 아기 걷는다! 걷는다! 걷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아빠한테 가보자! 아빠한테 가보자! 할 수 있을까? 그렇지, 그렇지. 아, 아기가 걸을 수 있도록 도와달래. 그래, 그래. 엄마가 도와줄게요. 자, 뚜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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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벅 하면은 우리 아기가, 여러분 드디어 첫 번째로 걸었어요. 와, 대박이다. 이렇게 아기의 첫 번째 걸음마를 엄마와 아빠가 같이 지켜줬죠. 그리고 우리 아기의 IQ가 늘어났어. 오, 신기하다. 나는 뭔가 근육 이런 게 늘어날 줄 알았는데 걷기 시작하니까 아기의 IQ가 늘어났네요. 뭐 이게 더 과학적이겠지. 뭐야?
I'm stressed. Growing this child is getting very expensive.
아, 아기를 키우는 건 점점 더 힘들어지고 있어. 너무 스트레스 받아. 하면서 지금 남편이 뭐야, 우는 거 아니지? 너 우냐? 우냐? 아, 나.
여튼 여기 밑에 답변을 보면은 내가 도울 수 있는 게 있을까? 내가 직업을 가져야 할까? 이렇게 두 가지를 답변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거 뭔가 위로가 필요한 상황 아니야? 직업을 갖는다는 얘기는 살짝 이거 너무 논점에서 벗어난 얘기 같은데? 우선은 저는 내가 도울 수 있는 게 있을까? 이렇게 한번 물어볼게요. 아니 여보, 그렇게 힘든지 몰랐어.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게 있을까?
Oh no, how can I help?
아, 뭐야?
Think you should also get a job.
아, 내 생각에 당신도 이제 직업을 가져야 될 것 같아.
Which job you want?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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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무슨 뜻인지 딱 알아들었어. 아니, 근데 이거 <laughs> 방금 전에 아니 여보 정말 힘들었겠다 하면서 얘기할 때 되게 영혼 없는 표정 아니었어? <laughs> 나 기계가 말하는 줄 알고 깜짝 놀랐잖아. 자, 어쨌든 무슨 직업을 가질지 고를 수가 있는데 개인 비서? 개인 뭐라고 해야 되지 저거를? 개인 상담사? 퍼스널 어시스턴트가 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사무실 경비원이 될 수가 있네요. 근데 사무실 경비원 되면은 이게 또 미국 게임이기 때문에 총 쏘고 막 그래야 될 수도 있거든? 아, 나 총 쏘는 거 무서운데? <laughs> 야, 이거는 비서로 하자, 비서. 아, 알았어. 내가 그러면은 직업을 갖도록 할게.
Okay, I will get you an interview tomorrow itself.
아, 그러면은 내가 바로 내일 오디션을 볼 수 있도록 준비해줄게. 아, 아니 여보. <laughs> 아, 그렇게 빨리 준비가 이미 다 되어 있다고? <laughs> 아니, 모든 거 이미 다 계획해놓고 나한테 물어본 거구만. 아, 나 이거 살짝 어이가 없지만, 아, 여튼 IQ랑 저거는 근력인 걸까? <laughs> 아, 여튼 능력치가 두 가지가 5%씩 늘었고요. 밑에 설명을 보니까 당신은 새로운 직장을 얻었고 아기는 그런 엄마의 모습을 보면서 엄마에 대해서 존경심을 가지게 되고 그 다음에 더 열심히 공부를 해야겠다 뭐 이런 식으로 느낀다고 되어 있는 것 같거든요. 아이, 아들 역시 엄마 생각해주는 건 너밖에 없구나. 불닭아 너가 최고다. 자, 좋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저희 귀여운 불닭이를 열심히 키워봤는데요. 아, 나 딱 좋은 타이밍에 제가 새로운 직장을 얻게 되어가지고 이제 다음 스테이지부터는 아마도 그냥 육아만 하는 엄마가 아니고 이제 맞벌이 하면서 일하면서 아기를 돌보는, 이거 뭐라고 하더라? 워킹맘? 워킹맘의 스토리가 또 시작이 되겠네요. 우리 불닭이가 제발 잘 자라줘야 될 텐데 아직 하버드에 들어갈 수 있는 찬스는 31.9%밖에 안 되긴 해요. <laughs> 아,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겠네. 자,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해줘, 해줘, 해줘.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